안녕하십니까. 저는 AI융합학과 22학번 박정윤이라고 합니다. 애초에 저는 소프트웨어에도 관심이 있었고 디자인 쪽에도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학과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과 동아리인 셀을 이용해서 공모전에 참여할 수 있었고요. 저도 이제 올해 몇 개 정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우선은 팀원들이 제대로 협조를 하지 않을 때는 사실 이름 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사실. 저는 마케팅 회사 쪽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광고 회사나 제가 공부를 더 잘하고 성적이 더 좋아진다면은 방송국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만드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AI한테도 관심이 생겨서 이렇게 관심이 생겼습니다. 우선 열심히 다니시고 포기하지 말고 전과한다고 하지 말고 열심히 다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24학번 한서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아두이노랑 파이썬 수업을 선택해서 들을 수가 있었는데 그때 같은 시기에 2살 위 사촌이 컴공 관련해서 코딩 쪽으로 진로를 결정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좀 영향을 받게 됐고, 그리고 코딩도 막상 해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서 이 길로 가면 되겠다 해서 이 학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코딩을 하는 학과이고 약간 공과 쪽, 작년에는 그랬지만 이번에는 아니고 여튼 공과 대학이었다 보니까 물리나 약간 선형대 수학, 공대 수학 같은 것들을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미리 선행을 조금 했었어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교육과정에 그런 것들이 거의 없고 약간 진짜 코딩하고 이론 수업하고 그런 것밖에 없어가지고 그게 살짝 달랐던 것 같네요. 일단 명확하게 결정을 해둔 건 아닌데 지금 공부하고 있는 분야는 AI랑 보안 쪽이, 네, 보안 쪽 공부를 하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시절에 관련 분야 서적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읽었었어요. AI 관련으로는 약간 파이썬 교재 같은 것도 사서 읽어보고 또 약간 코딩하면은 해커나 화이트 해커, 블랙 해커 이런 것들도 약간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었어서 자서전이나 이런 것들도 읽어봤었는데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몇 개 문제 코드들 같은 것도 한번 봤었는데 되게 재밌다라고 느껴져서 이쪽으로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결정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질문을 처음에 미리 한번 받아보고 무슨 말을 해야 될까 했는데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출석 열심히 하세요, <laughs> 여러분. 출석 점수가 되게 생각보다 커가지고 1학년 때는 하루쯤이야 오늘 좀 자체 공강할까? 하고 넘길 수 있는데 이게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스노우볼로 되게 크게 굴러오더라고요. 그러고 전공 공부 되게 파이썬, C하고 이제 여러 언어들을 할 텐데 이거는 내가 주로 쓸 언어가 아니니까 대충 점수만 잘 받고 넘기면 되지 라고 할 게 아니라 나중에 뭐 자격증 시험 같은 거 할 때도 나올 수도 있고 해서 지금 배우는 전공 과목들 따로 열심히 정리해두면은 나중에 두고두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프트웨어 융합과 재학 중인 2학번 김민혁이라 합니다. 저는 원래 고등학교부터 코딩이랑 AI 쪽 그리고 블록체인 쪽에 관심이 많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파이썬 수업을 할 때 엑셀과 접목해서 파이썬 연관시키는 수업을 했었는데요. 저는 파이썬이 AI 쪽이나 개발 쪽에만 사용되는 줄 알았는데 엑셀 쪽으로 연관이 돼서 수업하는 내용이 흥미로웠습니다.
아, 그래프 같은 것들이 이제 접목시켜서 하는 게 흥미로웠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1학기가 겨우 끝나가고 있는데 혹시라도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희 김세민 교수님이 융합 IT 기초 수업이 이론 수업이지만 그래도 컴퓨터와 프로그래밍과 관련된 여러 이론들을 많이 배워서 그 부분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재학생 여러분, 재학생 이제 선배들이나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이 있을지 한마디.
저희 과가 공모전이나 대회 같은 걸 많이 나가기 때문에 1학년 때 그리고 재학하실 때 해보고 싶은 걸 상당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